안녕하세요, 슈슈베리입니다. 네, 오늘은요, 발렌타인데이를 맞이해서 제가 이 초콜릿을 한번 사봤는데요. 제가 산리오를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한번 사봤어요. 딱 하나밖에 없어서 재빨리 사왔는데 제가 실수로 열어버렸는데 아직 보진 않았으니까 안심하세요. 네, 제가 보기보다 워낙 막 쿠로미를 막 좋아해가지고 쿠로미가 이번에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우선 촉감부터 볼게요. 어? 약간 좀 쿠로미 나올 것 같다. 네, 뒤에는요, 여기 있는 것처럼 헬로키티, 시나모롤, 폼폼푸린, 마이멜로디, 쿠로미, 포차코, 리틀 투원스타. 자, 여러분들 빨리 하나, 둘, 셋. 제발 쿠로미. 하나, 둘, 셋. 우와! 쿠로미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냄새를 맡아보니까 보라색은 블루베리, 여긴 화이트, 여긴 다크, 여긴 딸기네요. 네, 여러분들 여기에 이렇게 깔 수 있다는데 한번 까볼까요? 네, 여러분들 그러면요, 이제 깨볼 건데요. 어머, 여기 뒷모습 너무 맛있겠는데요, 이거? 그럼 깨보도록 가겠습니다. 자, 네, 여러분들 이거 깰 때는 막 달고나처럼 막 이쑤시개나 막 이런 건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냥 손으로 깨면 될 것 같은데요. 아, 제발 되거라. 와, 여러분들 큰일 날 뻔. 잉, 쿠로미가 부서졌어요. 힝. 그래, 괜찮아. 퍼즐로 맞추고 어차피 안에 들어가면 다 똑같아.
네, 여러분들 여기 쿠로미 자국이 있는데요. 쿠로미를 만져볼게요. 원래 이렇게 돼야 되는 앤데. 어? 이렇게인가? 네, 여러분들 이제 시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먹긴 아깝지 않네. 귀부터. 정말 맛있는데요, 이거? 천국의 맛이에요. 어? 난 슈슈베리인데 여기 스트로베리, 블루베리가 들어가네? <laughs> 네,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꾹꾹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